애쉬 파이크면, 아니, 애쉬 노틸러스면은 둘 다 약간은 이제 파이크한테 약한 애들이라 강인함 들고 아리 거, 아리, 노틸러스, 애쉬 연계되는 것만 좀 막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강인함 들 거예요. 침착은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침착 안 들고 승전보 드는 거예요. 일단 초보자를 위한 파이크 강의 시작합니다. 요새 상체 메타인데 bottom이 그래서 상체 메타기 때문에 서포터가 로밍형 아니면 견제형으로 이제 반반 util 서포터 쪽 얘기하는 거예요.
인간은 발전이 없지.
util이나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좀 로밍 다니는
내
것을
파이크, 잔나,
같은 점점 영악해지고
환영합니다.
바드 이런 게 많이 유행이에요.
있어.
다들 이 강의 보고 파이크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연습해서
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지.
연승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? 2로 빼! 2로 빼! 어?
퍼스트 블러드.
2를 안 찍으셨구나.
구름이 산 끝엔 가는 길이라도 편해야지.
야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엄청난 손해를 보고 시작했다. 아니 이거 갑자기 노틸러스가 튀어나와서 손해봤다. bottom 둘 다 노플이에요? 괜찮아. 오른쪽으로 갑시다.
드래곤 상어의 입은 도살용 칼만큼 크지.
이거 리신 올 수도 있어요. 바로. 맞다. 경험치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명중시켜. 침착해.
라인 당기죠? 이거 못 밀어요 라인. 노틸러스 그랩 날라오면 내 뒤로 숨어도 좋아. 내 뒤로 숨거나 E를 쓰거나 당겨서 합시다. 우리 둘 다 플 없어서 파이크는 또 1렙에 약해요.
곳에 있는
이게 파이크 1렙에, 파이크는 블리츠랑 다르게 1렙에 그랩해도 손해보는 각이 많아서 1렙 그랩은 웬만하면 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럴 때는 CS 치는 거보다 애쉬 한두 대 쳐줘야 돼. 알았죠?
내 복수 명령.
노틸 때려요? 오케이. 저 친구가 노플인데 좀 선 넘었다. 상대 애쉬 no heal.
맞춰.
이게 서로 그랩류면은 라인 당기는 게 좀 더 좋아. 킬 따기는. 들어갈게요.
야, W, 아, 빼야겠다, 빼야겠다. 살짝 각이 안 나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친구가 많지. 해적에는 훨씬 더 많고 말이야.
엄청 좋게 끌고 E까지 맞는 거 아니면은 안 되겠는데? 이것만 먹고 집 갔다 옵시다. 내가 좀 맞을게. 집 갔다 와요. 전 혼자 라인 받아 먹을게요. 이게 원딜 집 간다고 서포터가 꼭 같이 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서포터도 이제 라인 경험치랑 돈을 어느 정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원딜만 보내고 저만 먹으면 됩니다. 그리고 파이크는 6렙 빨리 되면 좋아서 둘 다 노플이어서 2부터 하는 거예요. 아이고야, 까비. 내가 스킬 샷 실수했네. 이럴 때는 Q보다는 E부터 하는 게 맞아요. 방금 제가 아쉽게 놓친 거고, 밀지 말죠? 프리징 하죠? 좋다. 대포 하나만 먹고 내가 집 갔다 올게. 이것도 먹어야겠다.
빠뜨려주마. 헤엄치는
그리고 파이크 같이 로밍 되게 좋은 캐릭터는 요새 신속신 많이 가잖아요. 얘는 신속신 안 가고 기동력 가면 돼요. 답이 없어요, 이거 진짜. 이러면 파이크의 로밍력이 진짜 답이 없어요. top을 한번 봐요. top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한번 가볼 각을 살짝 볼게요. 바보인 척 하면은 이쪽은 라인 없어요. 다이브 당한다. 나 로밍 갈 때.
접시물에 코를 박아도 죽는
가도 안 될 것 같잖아. top이 좀 애매하잖아. 그리고 다시 bottom 갑시다. 우리 원딜이 내가 잠깐 위에 갔다 와도 손해가 크지 않으니까
발길 날려버린다.
지렸고. 우리 와줄래요? 살짝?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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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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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오케이. 방금 제가 쓴 콤보는 E를 쓴 다음에 이속을 W로 빠르게 해가지고 돌아오는 E를 맞추는 거예요. 요 콤보 되게 좋아. E부터 3.
그리고 중거리, 완전 끝거리 말고 Q 중거리 정도에서 끌자마자 뒤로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E도 연계돼요. 타워 앞에서는 Q 맞추자마자 E 이렇게 쓰면은 연계 좋으니까 메모해두세요. Q 끝거리 하면 이게 안 맞아. 돌아가는 이가. 방금 이 콤보 애쉬 맞았으면 죽었어. 노틸이 잘 막아줬네. 까비. 쭉 가시면 될 것 같은데? 애쉬 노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쭉 가요. 내가 대신 맞아줄게. 와볼래요?
명중 깊이 깊이 가르지
타워 맞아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좋아. 내 Q를 노틸러스가 Q로 끝내. 좋았다.
덤벼보아라.
방금도 E 다음에 W 콤보. 요거 쓰면 되게 Q각이 잘 나와. 이 정도면 다 복구했다?
바닷물과 또 다른 세계의 꼭
1레벨 손해본 거. 몰락.
복잡한 질색이
상대방이 견제가 세기 때문에 몰락부터 가셔야 돼요. 아이템은 저는 요우무 먼저 갈게요. 요우무 먼저 가는 이유는 상대방 애쉬나 아리 같은 거 좀 쫓아가서 잡으려고. 추노나 도망갈 때 좋아, 요우무. 이거 노틸러스 없으니까 한번 각 볼게요. 핑크 있나? 없다. 볼게요. 와봐요. <coughs> 아, 까비. 6렙 됐다. 이거 잡은 것 같은데요? 딜해줘요? 아우, 달아.
제법 끈질긴 놈이었어.
저기는 늦었으니까 저런 거 늦은 건 따라가지 말고, 어? 이건 따라갈 만하다. 봤을 때 너무 늦은 거면은 따라가지 말고 bottom 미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?
누구든 언젠가는 가라앉게 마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은 약간 우리 쪽으로 오고 있었어가지고 가줄만 했네요. Bottom 다시 가자. 돈 얼마 있어요? 애매하면 그냥 집 가고.
배려를
집 가죠?
할 수 있지.
안 가도 되면 그냥 밀고.
계속됐어.
나 이거 먹고 갈게요.
잠시 쉬는 것도
방금도 애쉬가 5렙이었으면 내가 E부터 했어요. 왜냐면은 노플이기 때문에. 그게 좀 더 쉽게 Q를 넣을 수 있잖아요.
완벽한
E stun 맞추고 나서 Q를 끌면은 방금 여기서 딱 EW로 stun 넣고 Q로 끌려고 했는데 노틸러스가 미드라서 6렙이 되는 순간 바꾼 거야.
상관없지.
어? EW 하면 애쉬 궁에 끊기겠다. 그래서 Q부터 한 거예요. 나 궁 25초? 이거만 기다리면은 집 안 가도 솔킬 딸 수 있어.
쭉 당겨놓죠? 당겨놓으면 더 쉬워. 노틸러스는 우리 못 따고 우린 쟤네 딸 수 있어서.
마지막 한 놈까지.
핑크 조금 견제하죠, 이거. 아, 근데 이거 리신 있겠다. 끌리는 거 조심. 리신 있는 거야, 이거. 이 라인인데 갑자기 와드하러 가고 물릴 수도 있는데 저렇게 하는 거면 리신 있는 거야. 대충 냄새를 딱 치고 냄새를 맡고 있으면은 여기 있을 수도 있어, 리신.
선장은 물고기를 죽이라.
리신? 리신 있어요, 이거. 얘 딜해봐요. 리신 있다 생각하고 딜해요.
날뛰고 있습니다.
딜해줘요. 나이스. 딜해줘요, 최대한. 까비. 우리 돈이 좀 많긴 했다, 그죠? 나도 집 안 갔다 온 상태고. 일단 리신 노플. 아, 까비. 끌었으면 잡았는데. 아, 아쉽다. 저렇게 할 것 같아서 딱 예측해서 했는데 못 맞췄다. 스킬은 Q 다음에 W 찍을게요. 예전엔 E였는데 바뀌었어. 잡을 수 있나?
미쳐 날뛰고
빼야 될 것 같아. 우리가 너무 세다. 아리로 온다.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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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, 더 빼. 잭스가 좀 많이 약하다. 아리 와요? 아, 맞아. 그림자검 먼저 가야 돼요. 제가 잘못 얘기했다. 그림자검 간 다음에 요무 갈게요. 이게 시야 싸움에 엄청 좋아서 그림자검 얘기를 깜빡였네. AD 딜 서포터들은 이거 무조건 거의 선코어를 가죠. 한 대 치면 이렇게 와드 3개가 없어져서 3칸이 없어져서 되게 좋아요.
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.
이런 식으로 3개가 없어지죠. 평타 하나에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야, 아리 개 잘하는데? 야, 이거 아리 지렸다. 야, 까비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살짝 무리긴 했나봐요. 초식이 있는 걸 못 봤다 내가. 아리가 좀 치는데? 아리 방금 노플에 노초식에 그래도 뺄 거 다 빼서 다음 턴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궁 예측했는데 아, 아쉽다. 미드가 많이 힘들었구나. 020이었구나. 지금 상체 다 힘드네. bottom밖에 답이 없네. 이러면은 내가 최대한 안 죽으면서 해볼게요. 노틸러스? 여진 안 터지게끔 평타 안 맞아야 돼요. 빠질 때 저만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지금 제가 끌고 나서 노틸러스 평타를 안 맞은 이유가, 좀 거리 벌리는 이유가, 평타를 치면 노틸러스가 여진 터져가지고 좀 단단해지거든요. 이게 노궁이에요, 노플에. 와, 궁이 벌써 돌아? 아리 개사기네. 저 궁이 왜 돌아? 나 10초.
꿈을 댈 순 없다.
나 살짝만 봐줄래요? 노플. 아, 이거 죽었다. 노플. 노플의 노궁. 뭐만 하면 다 플래시야, 그냥. 2030 AD. 딜러 둘 다 노플. 이번엔 그래도 이거 나온다. 딜러 수 없다. 아, 게임 너무 힘들다. 코르키가 좀 딜이 나와야 되는데. 다 한 틱으로 못 잡는다, 그죠? 어쩔 수 없어. 이런 거 자꾸 엉덩이 흔들면서 몸으로 비벼야 상체 차이를 극복할 수 있어가지고 상체 차이를 한번 극복해 봅시다. 이 친구? 노플 나이스. 마이가 사이드 일단 밀게끔 두고,
파도 위를 넘실거리
아리 이거 또 공 돌아서 못 잡아. 미드 정글 노플인데 해보면 안 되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top도 노플이라며. 아리 노궁. 천천히 빠지면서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쭉 빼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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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아이고, 버리셨어야 되는데.
전장을 지배하고
살죠? 아, 이거 상체똥이 너무 심한데? 큰일났다. 최대한 잘 비벼봅시다. 다음 탱 가인 가고 싶은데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수은이나 가인 가고 싶어. 집 갔다 오셔야 싸움 되는데 집 얼른 갔다 와요. 아리 이제 플래시 돌았다.
파괴되었습니다.
슬슬 싸움 걸어볼게요. 슬슬. 아리 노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코르키 이제 나와서 천천히 해볼만해요. 천천히. 2인 스턴 빠지면서 딜 안 해도 돼요.
전장의
나이스. BF 나왔다. 밤끝? 아니야, 다 가인 가자. 이거 아리 먹이면 안 돼. 아리 왔다. 나이스. 아, 이거 아리 먹이면 안 돼. 나 타.
어디까지 가야
아, 개 아깝다. 코르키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아니, 코르키 내가 본 코르키 중에 세상에서 제일 약해. 원래 이쯤 되면 딱 죽어줘야 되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개까비. 아니, 여기서 아리가 딱 내 궁 원큐에 녹았어야 되는데 너무 약하다. 초식에 한번 가봅시다. 그러니까 이거 마나문의 코르키라 너무 약해. 너무 약한데 못 크기까지 해서 세상에서 제일 약한 코르키야 지금.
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아리 노플. 궁은 돌았을 수도 있어. 궁쿨 되게 짧아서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뭐 너만 하더라, 너만 하. 슬프다. 아, 빙결 너무 싫어 진짜.
트리플 킬.
아니 저 궁만 하나 저게 되냐고. 아, 메자이도 21stack이고. 보여주나? 딜해줘, 딜해줘, 딜해줘. 땅땅 나이스. 빵 빵 빵 빵 빵. 야, 이걸 마이가? 야, 이걸 마이가? 이거 마이 때문에 이길 수도 있겠다. 마이 겁나 잘 컸어. 이거 졌던 게임에서 이제 아모른직다 됐거든요. 아모른직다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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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왜, 블루 왜? 블루가 왜? 블루 줘도 되잖아. 왜 목숨을 주려고 해? 블루 줘도 되는데. 혼잔데. 이거 아리 궁을 빼놓고 해야 돼. 아리 궁을 빼거나, 뭐, 이렇게 해야 돼. 이런 식으로 시작해야 돼. 하죠? 더 하죠? 아리 한번 끊었다. 애쉬 no궁이잖아. 싸움 만들었어. 해봐, 해봐, 뭐 해봐, 뭐 해봐. 얘들아? 직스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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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 잘랐는데. 아, 좀 가라! 아이! 아! <laughs> 아니, 잭스 왜 이렇게 늦게 와? 잭스야, 아리 잘랐는데, 왜 안 와?
억제기가
아니, 이거 나만 좀 지켜주면 이거 다 잡은 건데, 진짜. 아니, 이거 안 나가는 거야. 무조건 안 나가는 거야. 내 라인 봤어. 님 너무 늦게 왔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해보자, 해요. 잡아보자. 우후! 바론 줘야 함. 진 막죠? Bottom bottom은 그나마 타워가 있구나. mid top 밀어놔야 돼. 아, 방금 딱 아리 잘랐을 때 진짜 좋았는데.
감히 내 앞에서
상대방이 제발 바론을 안 쳐주기를. 야, 야, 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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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! 우리 거 던진다.
제압되었습니다.
던지는 게 아니네? 아니야, 던지는 거야, 이거. 던지는 걸 수도 있어.
적을
어떻게 손질해줄까? 실수가 그대를 죽음으로 내몰고요.
공QQ? 야라잉? 겁나 멀리도 간다. 이러면 바론 막았잖아. 가인도 빼고.
어둠에서 벗어난다.
여기, 여기, 여기? 할만한데? Q 막을게.
억제기가
빼자. 어, 되나? 될 것 같긴 한데?
적을
내가 매혹 맞아줄게. 내가 맞아줄라 했는데. 진마가 나이스. 힘들 듯. 바론 줘도 돼. 한타 이길 것 같아. 이제. 억제기 기다리자. 밤끝 갈게요. 밤끝. 밤끝 가야 될 것 같아. 이거 그리고 이거 팔고 신속신 갈게요. 교전이 너무 많다. 이번에는 이제 신발 바꾸고. 바론 주더라도 마이 세서 이길 듯. 최대한 안 주면서. 백도 할 수도 있긴 한데. 치면 싸우자. 아리비아. 백도 조심. 아리 안 보여, 아리. 이 잡아. 3인 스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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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겼다. 나이스. 나 믿음임. 야, 이기냐, 이거? 야, 이거 이기냐? 나 지금 방금 딱 소름 돋았어, 지금. 이 판 이겼다. 이런 판에 소름 돋으면 이겨요. 나 지금 딱 소름 돋았거든요? 2차 밀었다, 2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밤끝 나오면 이제 끝나. 잘리면 안 돼.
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게임이 자꾸 끊기는데? 뭉치면 이김, 이제. 상대 미드 온다. 싸우자. 박는다.
너무 깊이 가라앉지 위아래를 구분할 수 없게 돼.
바로.
억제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죽여.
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아, 가인이었구나. 괜찮아.
적을
끝내, 끝내, 끝내. Top으로 가, top. Mid 밀면서, 아니, 용, 용, 용. 못 끝낼 것 같다. 용 챙기자, 그냥. 한 명 솔용. 한 명 솔용? 한 명 솔용? 못 끝낼 것 같아. 어. 그렇지.
도사리고 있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아, 사용, 불용, 사불용. 좋아, 좋아, 좋아. 와, 여기서 신발 팔고 수은까지 가고 싶다. 가인을 팔까? 가인 팔면 뭐 나오지? 나올 게 없어, 그냥. 강철의 영역 팔자. 뭉쳐서 미드, 자를 각 보죠? 여기 시야.
이제 놈들에게 사각지대가 생겼어.
이거. 그래도 한타 한 번이야. 우리 한타 한 번 지면 져. 어어? 할만한데?
도저히 막을
카인 빼놨어?
수
나이스! 끝났다! 와! 유튜브가 시계 나왔다. 나이스, 와! 이게 희성의 몽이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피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! 이건 유화각이지. 초보자를 위한 파이크 강의였다가 역전하는 매드무비 느낌으로다가 <laughs> 초보자들은 못 따라하는 거긴 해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